할 거는 이거 윙 달고선 지금 쇼바가 이렇게 올리고 봐봐, 이게 못 버텨요. 쇼바가 약해가지고. 그래서 이거 제가 이번에 구입을 했거든요. 이게 오십 쿠람퍼 포스까지 저 뭐야 버틸 수 있는 거라서 길이 맞춰서 제가 이번에 한번 주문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 교환하는 거 할 거거든요. 이거 쇼바 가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. 잘 잡고 있지?
예.
살짝 내려봐. 올려. 오케이. 씨, 너무 어둡다. 어두워서 안 보여. 여기 보면은 이 핀, 이 핀이 있는데 이것만 제끼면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. 볼로 돼 있는 거라서요. 굉장히 쉽게 돼요. 이 사이즈는 좀 애매하긴 한데 구멍 사이즈가 이 핀이 커가지고 되긴 할 것 같거든요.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거 길이가 문제네. 오케이, 잡힌다. 우와, 큰일 났다. 이 길이가 문제네. 더 못 뜨냐? 더.
저쪽을 빼봐야 되겠는데?
와,
지금 위에 달까봐.
위에는 여유 좀 있는데? 지금 몇, 한, 한, 한 일 센티미터?
그래야 저쪽을 한번 빼봐야겠다.
일 센티미터? 일 센티미터 정도 더 올라가면 돼요?
어, 일 센티미터가 아닌데요?
아이, 그래요? 그러면
저기 대리님, 혹시 저희 출장 가는 거는 그냥 그 공식대로 하고 내 거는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요.
네? 아. 어, 어.
그럼 그냥 저거 가만히 하면 제 거는 그냥 집어넣고 하고 이런 식으로.
어? 한번 더 들어가. 더. 안 되냐?
더 들려? 아따.
아, 진짜 애매하다. 어, 들어. 잠깐만. 어, 다는 건 없네.
닿는 데는 없어.
네. 오케이.
어때? 더, 더 많이 열리고 좋네.
나 버티냐?
또 하나로는 안 되는데?
오버됩니다.
못 버티지 아직.
예.
놔봐.
오!
오, 좋아, good.
딱이다. 더 많이 열리네. 좋네.
그러니까 오, good.
다행이다. 저, 저 지붕 쪽에 열리는데 간신속이 없어서.
네.
근데 저 고무가 조금 눌리긴 눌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이쪽이요?
예, 예. 고무
어, 살짝 닫, 닫다가 어, 잠깐만. 어. 이렇게 하고.
큰 자국은 없네. 눌리는 게 심하게 눌리거나 그러진 않네.
그래도 이 정도에서는 못 버티는데 올리면 되네. 근데 이 정도, 아니 근데 유압이 세지가 않아요.
아,
이거 봐봐요. 이 상태에서 손 놨을 때, 아, 오케이, good!
그렇긴 하다.
딱 됐습니다.